안녕하세요. 새로운시작의 이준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아두이노랑 안드로이드를 연결할 건데, 아두이노 쪽에서 일단은 그냥 간단하게 아스키 코드로 소문자 A, B를 일 초씩 번갈아 가면서 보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에서 그게 들어올 때 아스키 코드 A 들어오면은 화면에 A, B 들어오면은 화면에 B, B로 화면이 바뀌도록 짤 거예요. 곧바로 시작할게요. 우선 아두이노 코드를 먼저 짤게요. Serial in back while E delay 천, 천 이런 식으로 짤게요. 지금 보면 업로드 했는데 A, B, A, B 왔다 갔다 하죠. 그러면은 이거에 따라서 안드로이드에 연결하면은 안드로이드에서 A면 A, B면 B가 표시되도록 할게요. 다음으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앱 쪽에다가 serial provider까지 하는 것까지 했거든요. 그럼 이 serial provider로 감싼 children, 이 자식 component들에서는 그 use serial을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context를 이용할 수 있는 거죠. 쉽게 말해서. 그러면 저쪽에서는 context serial use serial serial manager가 됐죠. 그 다음에 serial manager 관련된 이벤트 listener를 등록을 할 거거든요. 근데 serial event callback 하고 use callback 들 on serial event use callback 타입은 serial event callback event 이렇게 해놓고 use callback 돼 있죠? 돼 있고 그 다음에 serial event 만약에 변동되면 unsubscribe 그러면 serial manager 모니터링하고 handler serial event 모니터링하고 그 다음에 타입 어, payload 스위치. 만약에 이제 우리가 타입 간단하게 하나만 했지만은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 할 수 있죠. Only data는 value는 payload를 as number v는 이렇게 하고, 지금 아스키 테이블 보시면은 우리가 소문자 A랑 소문자 B 보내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은 A가 그 십진수로 구십칠, B가 십진수로 구십팔이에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것도 스위치로 하시죠. V가 구십칠, A, A, B, 십팔 이렇게 하고 일단은 그냥 toggle로 할까요? 그래서 is A true. 아, true 하고 간단하게 여기서는 이 정도로만 해놓고 A면 A, B, A가 아니면은 B, 오, true, false. 이제 이거를 실행을 해볼게요. 지금 안드로이드 기기를 제 피씨에 연결한 상태에서 이 안드로이드 기기랑 피씨랑 유에스비로 유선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잖아요. 유에스비-C나 마이크로 B나 뭐 물론 이제 embedded용 안드로이드 기기를 쓰게 되면은 이제 디버깅용 포트 그리고 뭐 다른 slave용 포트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경우도 있지만, 일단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직접 안드로, 자기 안드로이드 폰으로 하시게 된다면은 피씨에다가 연결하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아두이노를 연결 못하게 되거든요. 유에스비 포트가 한 개가 없다 보니까. 그래서 이런 경우는 게다가 또 디버깅을 못하게 되니까 안드로이드를 핸드폰에다 꽂으면은 그걸 또 피씨 쪽에다 연결 못해서 디버깅을 못하게 되니까 이런 경우에 무선으로 에이디비, 에이디비를 이제 안드로이드 디버깅 bridge를 에이디비를 무선으로 연결을 해줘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연결을 했고, 지금 ADB devices 하면은 지금 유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제가 포트를 하나 열 거예요. ADB TCP IP 오오오 해서 이 지금 핸드폰에 포트를 오오오 오천오백오십오 포트를 열었거든요. 지금 다시 잠깐만요. 일단은 지금 다시 미러링 열고 지금 포트 연 상태에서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이거를 할 때 전제 조건이 무선으로 연결하려고 하는 피씨랑 스마트폰이랑 같은 네트워크에 있다는 전제예요. 여기서 보시면은 얘 일구일육팔 점 팔육 점 삼사죠. local 아이피가. 그러면은 ADB connect 일구이 일육팔 점 팔육 점 삼사 연결했어요. 그럼 ADB devices 하면은 지금 연결됐죠. 이 상태에서 제가 선을 빼면은 화면에 이제 연결이 끊기면서 이제 다시 미러링도 풀리지만 이 상태 A device 치면은 지금 무선으로 연결된 거예요. 일구일육팔 점 팔육 점 삼사. 미러링 다시 열게요. scrcpy W. 미러링도 지금 무선으로 지금 연결됐고요. 이 상태에서 제가 이제 아까 그 아두이노를 여기다 연결할 거예요. 연결할 때 일단은 전 허브를 쓸 거라서 이제 허브 연결하고 그 다음에 USB A to USB B 포트, A to 반대쪽에 B 포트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연결했어요. 지금 TX, RX 엘이디에서 지금 티엑스가 계속 깜빡이는 거 보이죠? 일 초마다. 지금 A, B, A, B 보내고 있어요. 아두이노가. 이제 안드로이드 앱을 실행해 볼게요. 이 상태에서 프로젝트 폴더에서 yarn android 실행, 아, 혹시나 npm use 하고 yarn android 실행할게요. 지금 이런 식으로 그 USB 기기 연결할 건지 물어보거든요. 그럼 확인. 그러면 B, A, B, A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두이노 쪽에서 A, B를 일 초마다 보내고 있는데 그때마다 지금 안드로이드 쪽 화면이 그 시리얼 통신을 받아가지고 이제 A, B, A, B 바뀌는 게 보이시죠? 코드 한번 다시 한 번만 확인할게요. 여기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별로 는 건 없어요. 왜냐하면 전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context 쪽에서 serial context 쪽에서 중요한 코드들을 다 짜놨기 때문에 여기서 실질적으로 이제 이 listener에서 데이터 받았을 때 그 데이터를 그대로 바이패스, 그대로 전달, 이벤트로 전달하는 식으로 해놨는데 다시 또 여기서 이제 그 매니저 쪽 이벤트를 그 listening 하고 있는 쪽에서 받아서 그걸 onRead data인지 확인한 다음에 맞으면은 이거 지금 데이터 값 받아와가지고 아스키 코드가 이제 실제 그 십진수로는 구십칠, 구십팔이니까 에이비가 그래서 A면은 여기 이제 true, false 설정해서 그 true, false 설정에 따라서 그냥 A냐 B냐 바뀌도록 해놨어요. 이번 시간 아두이노랑 안드로이드랑 연결을 해서 안드로이드 쪽에서 들어오는 데이터에 따라 화면이 바뀌도록 설정을 했어요. 일단은 좀 간단하게 연결을 자동 연결을 해놨는데 다음 시간에는 매뉴얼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